학교에서 수업할 때 쓰러져 있는 친구들 보면 그렇게 얄미운데 여기서는 쓰러져 있으면 이렇게 안쓰럽죠. <laughs> 이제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괜히 토요일까지 와서 이렇게 강의 들어서 죄송해요. 일단 748쪽에 보시면 이제 기획은 끝났고 이제 정책하겠습니다. 정책. 자, 정책 과정은 정치가가 하는 기획이라고 얘기를 했고 정책 과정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정책의제 설정 과정. 정책의제 설정 과정 조금 어렵습니다. 단어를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면 정책을 결정해요. 자, 그리고 이거를 결정된 정책을 집행을 하지요. 그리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네 단계로 나눠지는데, 자, 정책의제 설정 과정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요? 자, 이게 뭐냐면 국가가 1년짜리 살림을 합니다. 국민들한테 세금을 걷어들여서 이거 갖고 이제 살림살이를 하는데 국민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1년 안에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어. 그래서 국민들이 갖고 있는 문제 중에 어떤 거를 뽑을까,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까라고 문제를 뽑는 과정을 정책의제 설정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점을 뽑는 겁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문제에 대해서 나오는데, 문제가 개인 문제가 있어요. 개인 문제는 말 그대로 개인 문제지. 사람들이 그냥 여기저기 이제 죽어 자살해. 아, 속상해서 자살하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좀 많아져. 그럼 이거를 사회 문제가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회가 문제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사람들이 3, 3, 5 모이면 수다를 부려요. 아, 세상에 요번에는 뭐 철이도 죽었다며, 뒷집에 누구도 죽었다며, 너무 끔찍하지 않아? 이거 그냥 내버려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수다를 부려요. 그리고 요게 조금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요게 무슨 문제로 바뀌냐면 공중의제가 됩니다. 공중의제는 뭐냐면 국민들이 들고 일어서는 거예요. 이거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국가가? 이러면서 촛불이라도 드는 겁니다. 촛불 시위를 하는 거, 이걸 공중의제라고 되는 거고, 이걸 드디어 정부가 뽑아, 이거를 정부의제라고 하는 거야. 그치? 요 네 단계를 거치는 거다 하시면 되는데, 그 시험 문제는 요 단계를 그냥 물어봅니다. 말 그대로. 근데 여기에 하나씩 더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슈화가 일어나, 이슈화. 그리고 여기에는 사회적인 이슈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좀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슈화라는 건 말 그대로 쑥덕쑥덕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사회적인 이슈화라는 게 뭔데, 이거를 주제로 영화를 만드는 거예요. 또 공청회를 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영화 주제가 약간 좀 무거운 것들이 있을 거예요. 뭐 도가니나 이런 것들, 이런 게 보면 그거를 주제로 사회적 이슈화를 시킨 거죠. 그럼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고 그게 그런 일이었어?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흥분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단계를 거쳐서 결국 정부 의제가 된다. 그럼 이걸 정책의제 설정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다 하나씩 더 써주셔야 되는 거야. 자, 일단 정책의제 설정 과정 개념에 자, 문제를 정부가 채택하는 과정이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 개별적 사건, 그 사이에다 이슈를 하나 집어넣으셔야죠. 그래서 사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사회적 이슈를 하나 더 집어넣으셔서 공중의제가 되고 정부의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정책 결정을 합니다. 근데 정책 결정 옆으로 가시면 문제의 인지, 목표 설정, 정보의 수집과 분석, 대안의 작성, 비교 분석, 대안 평가, 선택. 요게 뭐랑 똑같으냐면 기획 단계랑 똑같습니다. 기획 단계랑. 그래서 이것도 시험 문제 좀 나오긴 하거든요. 우리 보건행정에서 엄청 단골 문제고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 기획 과정이 이거예요. 문제를 인지해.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정보 수집을 하는데 요거를 동그라미 3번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상황 분석이라고도 한다. 상황 분석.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거죠. 그런 상황 분석이라고도 나옵니다. 그리고 나면 여러 가지 대안을 작성하게 될 거고, 대안들끼리 비교 분석을 하고 최적 대안을 선택을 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그거대로 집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를 좀 기억해 주시면.